할렐루야, 박희성 목사입니다. 아, 지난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아, 날씨가 좀 추워졌는데 에, 건강 잘 챙기시고 돌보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구일 풍성한 은혜교회 인터넷 주일예배에 오신 사랑하는 형제자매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이 시간 잘 오셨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은혜의 시간, 치유의 시간, 회복의 시간, 생명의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기 전에 우리 주여 우리 한번 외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을 찬양합니다. 경배합니다. 높이 올려드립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저희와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저에게 말씀하실 때 아멘으로 응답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아멘으로 응답할 때마다 하나님의 살아서 움직이는 그 생명의 말씀이 우리 삶의 현장의 실제적인 문제들을 해결하는 치유의 시간, 회복의 시간, 생명의 시간, 기적의 시간, 자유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일 아침 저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삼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예, 맞습니다. 지난 주일 말씀과 같은 본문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찾으셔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습니까? 에베소서 삼 장 구 절입니다. 시작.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안에서 세상이 시작될 때부터 감추어져 왔던 신비의 교제가 무엇인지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려는 것이니. 아멘. 한글 개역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라는 말을 빼버렸습니다. <laughs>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너무나 너무나 귀한 말씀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빼버렸습니다. <laughs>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안에서 세상이 시작될 때부터 감추어져 왔던 신비의 교제가 무엇인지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려는 것이니. 이 귀한 말씀이, 계시의 말씀이 오늘 이 시간 우리 각자에게 생명의 말씀으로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난 이 삼 주간에 걸쳐서 이 포티조라는 단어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아, 기억나십니까? <laughs> 기억, 여러분의 기억을 돕기 위해서 에베소서 일 장 십팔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래서 밝힌다는 것이 이 포티조라는 단어라고 그랬습니다. 그죠? The eyes of your heart being enlightened. 야, 우리가 거듭난 때 우리가 가지게 된 새 마음의 new heart에 눈이 있다고 합니다. 할렐루야. <laughs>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마음의 눈이 밝혀지기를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The eyes of your heart being enlightened. 그래서 어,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를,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를 에베소 성도들이 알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알고 살아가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The hope of His calling을 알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이 무엇인지를 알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The riches of the glory of His inheritance. 아, 정말 엄청난 신비의 교제가 아닙니까? 성도 안에서, 우리가 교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하나님 나라의 기업, 하나님의 기업의 영광의 풍성이 무엇임을 알고 살아가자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십구 절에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으로 살아가자는 것입니다. 그의 힘의 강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떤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할렐루야. 참 정말 이 엄청난 말씀입니다. <laughs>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이 엄청난 신비의 교제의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된다고요? 우리의 마음의 눈이 포티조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밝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이 모든 영적 축복들이 우리에게, 우리에게, 지금 현재 우리에게 이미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아멘. 자, 그리고 에베소서 삼 장 구 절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안에서 세상이 시작될 때부터 감추어져 왔던 신비의 교제가 무엇인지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려는 것이니. 아멘. To make all men see. 여기에서 포티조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야, 사도 바울이 이 신비의 교제를 발견하고 계시를 받고 이, 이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안에서 세상이 시작될 때부터 감추어져 왔던 그 신비의 교제를 모든 교회 시대 사람들에게 알게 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그 축복이 우리에게 지금 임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요한복음 일 장 구 절입니다. 지난 수요 설교 본문입니다. 세상으로 들어오는 모든 사람에게 비치는 참빛이 있었으니 There was the true light which coming into the world enlightens every man. 참빛 되신 예수님께서 이 신비의 교제의 참빛을 끊임없이 쉬지 않고 enlighten, 비친다는 것입니다. 포티즈 한다는 것입니다. 현재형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정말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로 우리가 이 비치는 참빛을 믿음으로 영접하셨, 영접하였습니다. 할렐루야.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영접하지 않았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이 비치는 참빛을 믿음으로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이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권세를 받게 된 것입니다. 축복뿐만 아니라 권세를 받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그런데 오늘 설교는 이 신비의 교제에 대해서 어떤 신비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안에서 세상이 시작될 때부터 감추어져 왔던 그 신비의 교제, The Fellowship of the Mystery에 대해서 좀 더 깊이 다뤄보고자 합니다. 개역 개정 성경과 표준 새번역 성경 등 이 한글 성경은 The Fellowship of the Mystery를 비밀의 경륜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번역하고 있습니다. 비밀의 경륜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까? <laughs> 근데 그냥 The Fellowship of the Mystery, 신비의 교제입니다. 어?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비밀과 신비는 완전히 다른 말입니다. 이 비밀은 시크릿입니다. 그죠? 시크릿은 엄밀히 간직하고 지켜야 하는 것을 우리가 비밀이라고 합니다. 그죠? 그리고 누구에게도 말을, 말을 해서는 안 되는 것을 우리가 비밀이라고 합니다. 시크릿이라고 합니다. 반면에 이 신비라는 미스터리라는 단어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서만, 믿음으로서만, 계시를 통하여서만 깨달을 수 있는 진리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 신비란 미스터리는 우리 인간들의 어떤 지적 이해 능력을 넘어서 오직 하나님의 계시와 조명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계시와 조명으로만, 이 포티저로만 알 수 있는 진리를 말합니다. 아멘. 그런데 이 개역 성경을 비롯한 이, 이 모든 한글 성경들은 이 신비라는 이 축복의 단어를 이 비밀로 바꿔버렸습니다. 음, 아주 어렵게 만들어버렸습니다. 그죠? 어? 뭐라고 했습니까? 비밀의 경륜이라고 했습니다. 야, 이해가 안 됩니다. <laughs> 그래서 한글 성경이 어렵습니다. 읽고 이해하기가. 그래서 어, 개역 한글 성경이 이렇게 신비라는 이 엄청난 이 축복의 단어를 비밀로 바꿔 버림으로써 성경의 진리가 마치 아무나 알 수 없는 비밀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시크릿한 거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사십 일 금식 기도를 해야만, <laughs> 그래서 신비한 영적 체험을 해야만, 또 방언을 하고 또 방언 통역을 받고 영적 은사들을 받아야만 또 집사가 되고 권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또 목사가 되고 선교사가 되어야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어떤 은밀한 비밀이라는 것입니다. 아닙니다. <laughs> 미스터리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의 계시의 조명으로만 드러날 수 있는 진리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진리가 성경 육십육 권에 다 이미 드러났다는 것입니다.
신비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미 성경 육십육 권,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이미 오픈되어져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의 마음의 눈이 밝혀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설교하는 것입니다. <laughs> 사도 바울이 이 신비의 교제를 전파하기를 원했던 이유인 것입니다. 이 시간 살아서 움직이는 생명의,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 그 말씀의 신비들이 활짝 드러나기를, 활짝 드러나기를, 밝혀지기를, 포티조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만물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안에서 세상이 시작될 때부터 감추어져 왔던 신비의 교제가 우리 모두에게 드러나기를, 비추어지기를, 포티조 되기를, 밝혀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런데 이 신비의 교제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지난 주일 설교에서 제가 에베소서 삼 장 일 절 팔 절에서 그 답을 우리가 찾았습니다. 그죠? 아마 읽어보셨죠? 제가 숙제로 내어드렸는데 음, 어, 에베소 삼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음. <clears throat> 다시 일 장, 이 장, 삼 장 다 읽어드려야 되는데 <laughs> 또 숙제 드리겠습니다. 자, 일 절입니다. 이런 까닭에 나 바울은 너희 이방인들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죄수가 되었으니 과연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진대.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경륜이 무엇입니까? 다 이렇다는 은혜 복음입니다. 그리고 삼 절 보십시오. 이것은 그분의 계시로, 비밀이 아닙니다. 이분의 계시로 내게 신비를 알게 하신 것이며 내가 전에 간략하게 쓴 것과 같으니 너희가 읽을 때 거기서 그리스도의 신비 안에 있는 나의 지식을 이해하게 되리라. 아멘. 여기서도 그리스도의 신비입니다. 킹제임스 성경은, 한글 성경은 신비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비밀이 아닙니다. 자, 오 절 보십시오. 그것이 성령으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지금 계시된 것처럼 다른 시대들에서는 사람들의 아들들에게 알려지지 아니하였으니 구약의 성도들에게는 알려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시대 우리 성도들에게 주어진 특별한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선물입니까? 육 절 보십시오. 이는 이방인들이, 우리가 이방인들입니다. 그죠? 에베소 성도들도 마찬가지고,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을 통하여, 할렐루야, 이 다 이뤘다는 은혜 복음을 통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공동상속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공동상속자가 되고 한 몸이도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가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신비의 교제입니다. 또 그의 약속의 동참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와!
그죠? 이는 이방인의 복음을 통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공동상속자가 되고 한 몸이 되며 그의 약속의 동참자가 된다는 것이니라. 이로써 그분의 능력이 효과적으로 역사하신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 무엇입니까? 다 이뤘다는 은혜 복음입니다. 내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팔 절입니다. 모든 성도들 가운데서 가장 작은 자보다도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이방인들 가운데 헤아릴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요함을 전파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I should preach among the Gentiles the unsearchable riches of grace. The unsearchable grace, the unsearchable riches of Christ. 그리스도의 헤아릴 수 없는 어? 그리스도의 풍요함을 the unsearchable riches of Christ 를 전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말 에베소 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한 구절 한 구절이 이 교제의 신비에 대한 음, 비밀을 담고 있습니다. 자, 삼 주 전 제가 또 비밀이란 저도 <laughs> 말을 다를 썼네요. 그 계시가 담겨져 있습니다. 자, 삼 주 전 설교에서는 에베소서 삼 장 일 절, 삼 장에서 십사 절에 나오는 신비의 교제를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작년 초쯤에 에베소서 일 장을 아마 한 절 한 절 상세히 공부했을 것입니다. 설교를 다시 듣고 싶으신 분들은 유튜브 채널에 다 이뤘다 말씀학당으로 가셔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자, 제가 한번 어, 읽어드리겠습니다. 에베소서 그냥 음, 제가 그냥 한번 쫙 읽어드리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부터입니다. 어, 킹제임스 한글 성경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천상에 있는 모든 영적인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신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는 복되시도다. 아멘. 사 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의 기초를 놓으시기 이전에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분 앞에 거룩하고 흠없게 하시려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시어 하나님의 기쁘신 뜻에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자신의 자녀로 입양할 것을 예정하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사랑하시는 이 안에서 우리를 받아들으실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양케 하려 하심이니라. 그 사랑하시는 이 안에서 우리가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보혈을 통하여 구속 곧 죄들의 용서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은혜의 풍성함으로 인하여 그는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시어 그의 기쁘심을 따라 자기 안에서 계획하신 바 그의 뜻의 신비를 우리에게 알게 하셨으니, 이는 때가 찬 경륜 안에서 하늘에 있는 것들이나 땅에 있는 것들이나 자, 자신 안에 있는 것들까지도 만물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로 함께 모으려는 것이니라.
모든 것을 그 자신이 의도한 대로 행하시는 이의 목적을 따라 우리가 예정되어 그분 안에서 유업을 받았으니 이는 먼저 그리스도를 믿었던 우리로 그의 영광을 찬양케 하려 하심이니라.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서 그분을 신뢰하였으니 또 너희가 그분을 믿고서 약속의 그 성령으로 인침을 받은 것이니라. 이는 값주고 사신 그 소유를 구속하기까지 우리의 유업의 보증이 되사 그의 영광을 찬양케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야, 정말 한 절 한 절, 한 구절 한 구절 말씀이 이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안에서 세상이 시작될 때부터 감추어져 왔던 그 신비의 교제를 말하고 있습니다. 아, 첫 번째 아담도 알지 못했던 그 신비의 교제입니다. The Fellowship of the Mystery입니다. 아담이 이 신비의 교제를 알았다면 마귀의 속임수에 절대로 넘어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노아도 알지 못했던 신비의 교제, The Fellowship of the Mystery입니다. 아브라함도 알지 못했던, 다윗도, 구약의 선지자들도 알지 못했던, 구약의 선지자들은 성령의 감동으로 예언서를 적었지만은 그들은 실제적으로는 그 신비를 알지 못했던 신비의 교제인 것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세상이 시작될 때부터 감추어져 왔던 그 신비의 교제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하여 우리 교회 시대 성도들에게, 우리들에게 선물로 거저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 하나님의 은혜의 경륜 안에 살고 있는 우리들이 얼마나 큰 축복 가운데 살고 계신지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의 마음의 눈이 뜨져야 되는 것입니다. <laughs> 뜨지지 않으면은 이 하나님의 은혜의 경륜 안에 살고 있는 축복이 얼마나 크신지 우리가 알지를 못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에베소서 이 장에 나와 있는 신비의 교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을 우리가 다 읽어봐야 하겠지만은 시간 관계상 에베소서 일 장, 이 장 사 절에서 칠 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사 절에서 칠 절입니다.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가 은혜로 구원을 얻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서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니라. 아멘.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살리셨고 made us alive together with. 와. 과거에 완전히 그 행위가 완료된 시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Aorist tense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살리셨고 made us alive together with, 또 함께 일으키시고 raised us up together 하셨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made us sit together. 와, 과거의 그 행위가 완전히 컴플리트된 그 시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이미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거듭날 때, 우리가 예수님을 주요 그리스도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고 마음으로 믿을 때, 거듭날 때, 우리의 죽었던 영이 살아날 때, 우리의 마음의 눈이 밝혀질 때, 우리 각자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고 장사 지내고 부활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거듭날 때 우리 각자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고 어? 어, 함께 장사 지내고 함께 부활함으로 지금 현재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 우편에 앉아 있다는 인간의 이성과 논리로는 믿을 수 없는 신비인 것입니다. 아멘. 신비의 교제입니다. The Fellowship of the Mystery입니다. 사도 바울이 신비라는 이 단어를 사용하는 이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신비의 교제라는 말이 정말 상상이 가십니까? <laughs> 정말 우리의 마음이 비춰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이후로 이 신비의 교제 속에서 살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어? 그죠? 로마서, 또 뭐 고린도 전후서, 에베소서, 골로새서, 빌립보서, 데살로니가 전후서 모든 예? 어? 에, 바울의 서신서들에서 이 신비의 교제가 아, 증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바울은 이 신비의 교제 속에서 발견한 헤아릴 수 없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풍요함을 생명을 다해 전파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이 신비의 교제를 전파하는 것이 바로 사도 바울의 인생의 목적이 된 것입니다. 영원한 인생의 목적이 된 것입니다. 제가 아마 지난 수요일 예배 때 제가 숙제로 내어드렸는데 여러분의 그런 인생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에 대한 답은 사도 바울은 이 신비의 교제를 전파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 절 보십시오. 교회를 통하여 천상에 있는 정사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다양한 지혜를 알게 하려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교회를 통하여 천상에 있는 정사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다양한 지혜를 알게 하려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이 신비의 교제가 천상에 있는 천사들도 그때까지 알지 못했던 신비라고 말합니다. 교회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하여 이 신비의 교제가 천상에 있는 정사들과 권세들에게도 알려졌다는 것입니다. 십일 절 보십시오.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계획하신 영원한 목적에 따른 것이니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신비의 교제 안에서, 이 영원한 목적 안에서, eternal purpose 안에서 하나님을 믿음으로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삶의 현장에서 승리하는 삶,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자유롭고 행복하고 아름답고 멋진 인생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가진 영원한 목적이 무엇입니까? Eternal purpose가 무엇입니까? 다 이뤘다는 은혜 복음 안에 나타난 신비의 교제입니다. 숨겨진 것이 아니라 나타난, 이미 나타난 신비의 교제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고 장사 지내고 부활함으로 우리의 모든 죄가 십자가에서 완전히 용서함을 받음으로 가지게 된 신비의 교제입니다. 구약의 사람들은 상상할 수조차 없었던 그 신비의 교제입니다. The Fellowship of the Mystery입니다. 다윗이 범죄한 후, 다윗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성경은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자라고 합니다. 다윗이 범죄한 후, 다윗 왕이 범죄한 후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주의 면전에서 나를 내어 쫓지 마시고 주의 거룩한 영을 내게서 거두어 가지 마소서라며 이 다윗이 두려움 가운데 하나님을 간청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비록 죄를 지을지라도 어? 원치 않게 죄를 지을지라도 더 이상 다윗과 같이 이런 기도를 할 수 없, 할 수, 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불행하게도 아직도 많은 분들이 이 다윗의 기도를 따라하고 있지만 말입니다. 주의 면전에서 나를 내어 쫓지 마시고 주의 거룩한 영을 내게 거두지 마소서. 어? 우리가 원치 않게 죄를 지었을 때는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고 장사 지내고 부활함으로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가 십자가에서 온전히 용서함을 받음으로 가지게 된 신비의 교제를 기억하고 죄에서 돌이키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도, 죄를 짓고 나서도 성령 하나님은, 예수님은 우리 안에 계십니다. 떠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이 신비의 교제를 거두어 가지 않으십니다. 아멘. 다 이뤘다는 은혜 복음 안에서 우리가 가진 회개의 축복입니다. 그리고 이 신비의 교제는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우리가 예수님 십자가에 죽고 장사 지내고 부활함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율법에 완전히 죽음으로 누리게 된 신비의 교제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율법의 잣대에서 완전히 자유로워졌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더 이상 율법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 있게 됨으로 누릴 수 있는 신비의 교제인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우리가 십자가에 죽고 장사 지내고 부활함으로 우리의 옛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죽고 영원한 새 피조물이 됨으로 소유하게 된 신비의 교제입니다. The Fellowship of the Mystery입니다. 그리스도의 생명과 우리의 생명이 하나가 됨으로 가지게 된 신비의 교제입니다. 포도나무와 가지의 새로운 생명 유기체만이 누릴 수 있는 신비의 교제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도는 우리 모두 이 우리 각자의 삶의 현장에서 이 신비의 교제의 축복을 알고 소유하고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안에서 세상이 시작될 때부터 감추어졌던 신비의 교제가 무엇인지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려는 것이니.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